자, 스타일이라는 것은 여러분 홈 탭에 가시면 스타일이라고 있습니다. 이름을 정의하고 서식을 지정합니다. 좀 더 디테일하게 하고 싶다 그러면 서식 버튼 누르게 되면 이 안에 글꼴이라든가 단락, 탭, 테두리, 언어 여러 가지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 지정되어 있는 스타일을 수정하는 방법은 요 목록에서 내가 만든 스타일이 있을 겁니다. 자, 그 상태에서 마우스 우측 버튼 누르면 수정이라고 있거든요. 수정에 들어가셔서 여러분이 원하시는 대로 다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다시 해볼까요? 자, 요번에 요 단락. 자, 이 단락에다가 마우스 놓으시고, 자, 요번에는 굵은 텍스트. 자, 굵은 텍스트 한번 지정해 볼까요? 그러면 여기에는 굵은 텍스트라는 뭐가 스타일이 적용이 된 거고요. 자, 이번에 요 단락에는 우리 뭐 할까요? 강한 강조 한번 해볼까요? 강한 강조라는 스타일이 적용이 된 겁니다. 자, 그럼 여기 부분에는 스타일 뭘로 해볼까요? 여기는 우리 자, 뭐 해보죠? 책 제목이라는 걸로 한번 지정해 볼까요? 이렇게 스타일을 바꾸시면 여러분이 지정한 대로 스타일이 변경이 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또는 서식을 누르면 여기 안에 자세히 글꼴에 가셔서 내가 바꾸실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글꼴 색상도 지정하실 수 있고 밑줄의 스타일도 내가 점선으로 하겠습니다. 밑줄 색상은 예를 들어 빨간색으로 하겠습니다. 라든가. 자, 이렇게 작업을 해놓고 나서 자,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도 바꿔볼게요. 스타일에 가셔서 얘는 연습 2였죠? 오른쪽 버튼 수정에 들어갑니다. 수정에 들어가시면 그대로 뜨죠? 자, 이번엔 서식에 가서 글꼴 눌러서 자, 엽서체, 한글은 엽서체이고 영문은 요고체예요. 자, 한글의 글씨체를 얇은 샘물로 바꿀 것이고, 자, 그 다음에 얘는 뭐 예를 들어 볼드로 바꿔주겠다. 이렇게 해주겠다. 그러면 또 바뀌는 거죠. 또는 여기에서 뭘로 할까요? 자, 이런 걸로 해볼까요? 자, 이렇게 지정을 하고, 자, 확인을 눌렀습니다. 그랬더니 영문체와 한글체의 확연히 달라지는 거 보이시나요? 거기에 단락에 들어가시면 단락에서도 마찬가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나는 요번에는 들여쓰기를 좀 해주고 싶습니다. 첫 줄에다가 한 글자 정도. 자, 왼쪽 들여쓰기, 자, 1이라고 해볼까요? 그랬더니 자, 밑에 보이시나요? 왼쪽 들여쓰기. 여기 들여쓰기가 됐다라는 거죠.
자, 그럼 이번에는 이제 단 설정을 한번 해볼 거예요. 여러분, 잡지책이라든가 무슨 또는 문제집 같은 경우를 보면은 단이 이렇게 나누어져 있죠. 하나의 단으로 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두 개든 세 개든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대부분이 두 개로 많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단 설정해주는 부분입니다. 마찬가지 연습 2, 얘도 삭제하겠습니다. 지금 현재는 이렇게 잡혀져 있습니다. 라는 거예요. 삭제 버튼 눌러서 이해 버튼 누르시게 되면 확인 눌러볼게요. 완전히 이 목록 자체에서도 삭제가 된다라는 것을 보여드리는 거예요. 어디에 가면요. 자, 여기 보시면 스타일 관리에 가시면 이 안에서 삭제를 해줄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이 기본적으로 설정되어 있는 애들은 삭제가 될 수가 없고요. 여러분이 따로 만든 것만 삭제할 수 있다라는 것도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과 스타일과 단 설정에 대한 부분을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